Everything you said we already knew, more or less.
Well, here's something that you didn't know.
What up Youtube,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친구라고 하면은 여러 종류의 친구들이 있죠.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 친구는 바로 제 고등학교 친구들인데요. 제가 써니힐스 다녔을 적에 사귀었던 제 고등, 고딩 친구들은 진정한 제 불알 친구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 제가 한국에서 오 학년 때까지만 있어가지고 어, 초등학생 친구들은 기억나는 친구는 딱 한 명밖에 없고, 김도영이라고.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는 학교 다닐 적에는 알던 친구들은 거의 기억이 안 나고요. 왜냐면은 그 아르헨티노 친구들이기 때문에. 성당, 한국 성당을 다닐 때 사귀었던 친구들은 당연히 기억이 나죠. 어, 그렇지만 미국에 이렇게 오게 되면서 예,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됐고요. 또 친구들 역시 또한 다른 나라, 뭐 한국으로도 가고 그래가지고 예, 다 뿔뿔이 흩어졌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진정한 불알 친구라고 <laughs> 느끼는 거는 바로 제 고딩 친구들인데요. 역시나 불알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, 굉장히 편해요. 그냥 뭐 맘 편히 불러가지고 같이 놀 수 있고, 뭐 만약에 제가 도움을 줘야 될 때도 도움을 줄 수 있고, 제가 도움을 받을 때도 맘 편하게 전화해서 좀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 부담 없는 그런 친구, 제 불알 친구들. 예, 그 친구들 중에 다 이제 미국 전역으로 여기저기 살고 있는데요. 그 친구들 중에 서던 캘리포니아 살고 있는 친구가 이제 조랑 담이라고 있습니다. 가끔씩 이제 만나가지고 저녁도 잘 먹고 그러거든요. 저녁 한번 먹는 거 영상 한번 보시자고요. What up Youtube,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지금 <laughs> 지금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가지고 여기 음식 좀 왔어요. 중국 음식. 네, 여기서 직접 이렇게 면을 뽑고 있습니다. 제 친구가 이거 요거 오일 샐러드를 시켰거든요. 네, 제 친구 여기 조라고 제 불알 친구들이에요. 조, 담 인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는 면을 다 직접 뽑고 맛있대요. 그래서 한번 면 뽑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이렇게 직접 면을 뽑아가지고 예, 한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나왔습니다. 이거에 중국 국수래요. 다미가 시킨 거는 standard noodle이고, 저는 우리 다미라는 친구가 이 high school 때부터 먹는 거 하면 장난 아니었거든요. <laughs> 이 생긴 건 이래도 별로 안 먹게 생겼는데 무지하게 먹습니다. 저보다 한 두 배는 먹어요. 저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저녁을 잘 먹고 그날 돌아왔고요. 그리고 바로 어제, 예, 오랜만에 제 친구들을 저희 집에 초대해가지고 저녁을 한번 먹었습니다.
제가 이제 고기 구워서 먹는 거를 에, 예전 어, 고등학교 때부터 잘 했었는데 결혼하고 이사 오고 나서는 한 번도 안 해가지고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저희 집에서 한번 고기를 한번 구워 먹자고 해가지고 예, 저희 집에 다 불렀어요. 근데 조라는 친구가 <laughs> 직접 이렇게 배 타고 바닷가 나가서 잠수복 입고 잠수해서 들어가서 스페어 있죠. 창 가지고 들어가서 직접 물고기 잡거나 뭐 랍스터 잡고 막 그런 거를 굉장히 취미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거든요. 그 전날에 바닷가 나가서 산타바바라 가서 랍스터를 엄청나게 많이 잡았습니다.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큰 랍스터는 처음 봤어요. 한번 같이 영상을 보시죠. What up Youtube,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오늘 제 고등학교 친구 두 명, 담이랑 조를 초대해가지고 저녁을 먹기로 했거든요. 이제 고기 꺼 먹으려고 그랬는데 제 친구 중에 조가 고기 꺼 먹으면서 같이 랍스터 먹자고 랍스터를, 네, 조야, 제 친구 조인데 <laughs> 랍스터를 잡았어요. 직접 바다 가서, 캘리포니아 바다 가서 잡아온 랍스터인데 이렇게 큽니다.
한번 잡아봐.
무서워. <laughs> 보통 요게, 요것도 큰 랍스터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잡은 거는 요, 어, <laughs> 요만해요. 조그만 강아지보다 더 커요. 네, 저희는 여기서 <laughs> 저희는 요거를, 예, 조가 이제 손질해가지고 먹을 것 같아요.
fourteen pounds야.
와, 이천 불짜리.
이천 불은 근데 그냥
와우. <laughs>
아니 오늘 그 친구가 랍스터 장사 하라고 계속.
랍스터 그러니까
그래도 돈 잘 벌겠는데?
진짜?
오늘 예, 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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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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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고기.
먹어? 담이 형은 So if you spray fresh water on it,
지금 이제 제 친구 담만 오면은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.
One, two, three. 얼굴 안 보인다. 짠.
뭐, 뭐 밑에 잡았네 한 마리. <laughs> 너잖아. <laughs> 예, 제, 제, 제 친구 담입니다.
지금 며칠 굶고 왔어.
<laughs> 지금 뭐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. 네, 맛있게 먹자고요.
네.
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두 손으로 잡았어?
어, 뒤집어졌네? 아, 아니구나.
<laughs>
내
와.
이거 분질러 가지고 더듬이 분질러 가지고 넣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뽑으면
어. 오.
똥줄이 이렇게 쭉 나와요.
오, 봤어, 방금?
No, that's his uh, that's his anal tract. Anal tract. So that way, when we eat it, there's no 똥.
아니.
네, 처음 저는 이거 숙주, 차돌 숙주볶음 하고 있고요. <laughs> 제 친구 <laughs> 조가 잡아온, 지금 박, 갓 잡아온 이 우니라고?
산타바바라, 산타바바라 성게.
아, 성게. 예.
World famous 산타바바라 우니.
근데 성게 얘도 안 먹고 저도 안 먹고 다 안 먹어요. <laughs> 얘만 먹어.
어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<laughs> 우와.
어, 아, 엄청난 좋은 퀄리티입니다. 어, 엄청나다 이거.
이야.
원래 이, 내가 이렇게 fresh한 거 처음 봐.
그리고 요거, 요거. 지금 랍스터도 지금 회 뜨고 있어요, 얘가. <laughs> 아, 어딨어?
회 떠놓은 거 저기 있어.
아, 여기 있구나. 이게 랍스터 회입니다.
이거, 이거 없이 그냥 넣어.
어. 두 개는 안 들어갈 것 같아.
이게는 얘, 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커서.
어. 어, 대박. 일단 뚜껑을, 뚜껑을 빨리 닫아.
근데 이거 이게 여기까지 내려가야지 다 지지 않아요?
어. 될 것 같은데? 응. 와, 진짜 잘 됐어. 응, 완전 빨개졌어. 응, 대박. 이리 와서 봐봐. 와, 어머, 장난 아니지? 뭐 살 되게 많아.
이거 다리에 살 엄청 많아요, 이거 다.
응, 응. 아, 다리에도 많아?
다리에 살.
우와. 오, 얘 아까 거보다 조그마다. 응.
저희는 지금 고기를 신나게 먹고 <laughs> 오락하고 있습니다. King of Fighters. 저희 고등학교 때 이렇게 놀았어요. 네, 고등학교, 예, 노는 대로 똑같이 놀고 있습니다. 네, 어저께 아주 그냥 신나게 고기 잘 구워 먹었고요. 예, 고기는 당연히 다 못 먹었습니다. 처음에 이제 소고기로 시작해가지고 소고기 다 먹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로 넘어가서 돼지고기까지 먹으려고 했는데, 예, 소고기에서 멈췄어요. 어, 어른 여섯, 애 셋이었는데 총 아홉 명이서 다 못 끝냈네요. 예, 랍스터도 막 엄청 먹고 고기도 엄청 먹고 제가 막 된장찌개도 하고 뭐 고기도 막 계속 구워서 주고 했는데 처음에 했던 제 차돌배기 숙주볶음이, 예, 좀 너무 짜게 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좀 약간, 음, 망, 예, 그, 그런데 맛있게 아주 잘 먹었어요. 제 친구들, 어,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노니까 너무 고딩 시절로 돌아가서 놀았듯이 다 밥 다 먹고 오락하고 그 다음에 스파 가서, 예, 스파 하다가 와서 또 디저트 좀 먹다가, 예, 그 다음에 갔습니다. 아주 즐거운 주말이었네요. 그럼 <laughs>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!
Missing someone.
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With, with,